금전운도 참 상승이 되고 내 운세가 상승됨으로 모든 것이 좀 불리한 게 좀 없어지고 문서 작성이 잘 되고 내 운과 자녀운이 상승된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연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돼지띠 운세입니다.
네네.
선생님께서 대박나는 띠로 돼지띠를 뽑아주셨는데 그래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돼지띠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네.
선생님은 신점과 영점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네네.
돼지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돼지띠는 참 착하다. 그래서 잘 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새 운세가 바뀌면서 금전운도 참 상승이 되고 뭔가 애로사항이 있었던 부분이 좀 풀어지간다. 금전운도 풀어지가며 내가 조금 하고자 하는 일에 앞이 막힌 듯 해도 풀려가는 기색이 또 들어오고 내가 못하는 것도 또 참으면 될 것 같고, 예. 모든 것을 운명이라 생각하고 도달하는 내 마음의 영향이 너무나 슬펐을 때가 많다. 외롭지는 않지만 좀 고독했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제 혼자 이제 밤이 이제 해가 지고 밤이 어두워졌을 때는 뭔가 모르게 걱정도 앞이 서고 맨날 돈 걱정이고 자녀 걱정이고 그랬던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그것이 너무 마음적으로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슬픈 일도 많았을 겁니다.
그럼 속으로 이렇게 조금 돼지띠 분들은 속앓이 하신 분들이 많았나요?
예, 나 혼자 고민하고 이런 이제 경향이 많았을 거고, 남한테 말할 수도 없고, 자녀는 특히 말할 수 없고, 내 뭐 금전운이 없어가지고 내가 돈이 없어서 하는 그 말도 못했을 부분이고, 돼지띠는 제가 볼 때는 남한테 말을 잘 안 한다고 봅니다. 말을 잘 안 하고, 내 혼자 숨은 눈물이 많고, 남한테 하소연할 수도 없고, 하소연해봐야 말이 구슬이 되니 흉만 되더라. 그래서 이제 가슴 아픈 부분도 혼자 가슴을 치고 그렇게 보냈을 것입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돼지띠 분들이 힘들고 이런 거를 조금 몰랐겠네요.
예, 잘 모른다 이래 보면 됩니다. 힘든 부분은 잘 모르고, 모르는 부분도 또 있지만은 금전이 있는가 없는가도 몰랐을 것이고, 저 사람이 무슨 고민을 하는가, 무슨 걱정이 있는가, 뭐 내 알 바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다 못하니까 밤 되면은 속으로 이제 속앓이하고 고민을 한다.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 마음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네.
이제 돼지띠 분들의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돼지띠는 2025년 을사년 지금 보는, 예, 신년 운세를 보는데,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내 운세가 상승됨으로 모든 것이 좀 불리한 게 좀 없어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방해꾼이 설사 있더라도 잘 헤쳐나갈 수가 있고, 내 마음의 본분을 좀 잘 지키고, 1년 운세가 12달이라 하지만은도 상반기 6월까지 보면은 3, 4월, 5월이 좋고, 그때 이제 아파트 매매, 부동산 뭐 매매, 내가 뭐 사고 팔고, 문서 작성이 잘 되고, 5월, 6월도 그대로 괜찮다고 봅니다.
음,
5월, 6월도 괜찮다고 보고, 만약에 조심할 거는 이제 자녀운에서 뭐 남한테 말하지 말고, 내가 내 자녀가 이렇다 저렇다, 그 나가서 바보 만들지 말고, 이제 부모가 엄마가 더 잘 받쳐주면, 이제 아버지보다 엄마가 더 잘 받쳐주면은 이제 자녀의 고민을 들어주면은 그 자녀가 헤쳐나갈 수가 있고, 내 운과 자녀운이 상승된다. 자녀운이 상승이 된다.
음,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를 보면, 돼지띠가 금전운이 상승해서 돈을 벌더라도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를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못했던 부분도 좀 하고, 돈만 쥐고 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니까, 돈이 없어도 써라, 없는데 어떻게 쓰나 그게 아니고, 들어오면은 내가 못했던 부분을 좀 나를 위해서 좀 써라, 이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그럼 선생님께서 이제 운기가 상승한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이제 뭐 부동산, 문서, 그리고 금전운이 이제 상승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이제 금전운 같은 경우가 가장 조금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예예. 금전운은 제 자신이 벌어지니까 자연 수입이 생겨날 거고, 뭐를 하시는 부분은 상승이 되고 하니까 내가 좀 쓸 수 있는 부분은 써라. 예. 금전운은 내한테 들어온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또 반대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조심할 거는 매일 말씀드리지만 사람 조심, 이제 내가 불리한 것을 많이 탓하며 남이 무슨 말을 내한테 할지라도 그것을 극복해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이 무슨 말을 하고 인간 구슬이 돌더라도 안 했던 부분 뭐 했다 하더라도 뭐 흉을 보더라도 그냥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음,
예.
그럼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관재구설에 얽힐 수 있다는 거겠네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예, 관재구슬은 없다고도 못 보지만은 내가 참으면은 넘어간다. 그거를 또 관재로 엮어서 내가 법적으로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겠다 싶으면은 그것이 이제 관재 법적이 생기는데, 특히 이제 그것은 참으면 넘어갈 것 같고, 관재구슬은 어디에서 삐치나 하면은 내가 남한테 해코지만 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돼지띠한테는 금전이 상승되고 내한테 돈이 좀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 될 때는 돈을 많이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을 많이 쓰므로 해서 불리한 것도 면해진다. 그 이제 돈하고 금전운하고 내 몸 건강하고도 유일하게 바꿀 수가 있다. 아픈 것도 덜하고 내 몸 건강이 챙겨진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돈이 들어오면 좀 썼을 때는 내 몸과 운이 이제 극히 이제 상승되고 하기 때문에 몸에 필요한 부분을 이제 돈으로 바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법연신당 선생님을 통해서 그 꿈 이루시길 바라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